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제 대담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시고 깊은 이야기를 나눠볼 시간을 갖겠습니다. 충청남도 홍성군 결성면에서 전통 발효의 깊은 맛과 정성을 이어오고 계시는 미자 발효 공방의 박미자 대표님을 방문했습니다. 우리 어, 결성면 결성 농협 하나로마트 건너편에 있는 어, 미자 발효 공방입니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예로부터 우리 그 민족의 지혜가 담긴 이 발효 음식은 건강의 근본이고 또 맛의 깊이를 더한 귀한 음식이었는데, 오늘 박미자 대표님을 통해서 우리 미자 발효 공방의 그 아름다운 이름 속에 담긴 뜻과 또 발효식품에 대한 우리 대표님의 철학, 그리고 이 공방을 운영하시면서 느끼셨던 보람과 앞으로의 대표님의 꿈까지 다채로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오늘 방송을 통해서 발효의 매력에 흠뻑 빠지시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박미자 대표님과 함께 맛과 건강 그리고 삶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그 대표님, 그 공방 이름에 담긴 그런 의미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그 대표님의 이름 미자, 그리고 발효, 그리고 공방이라고 하는 단어가 결합이 되어서 어떤 의미와 이야기를 담고 있는지 공방 이름이 궁금합니다.
제 이름이 미자잖아요.
네.
제가 어, 제 이름이 미자여서 되게 촌스럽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제 이름을 제가 해석해 보니까 어, 촌스러운 이름이 아니더라고요.
예.
가운데 미자는 아름다울 미자거든요.
네.
뒤에 자자는 아들자인데 아들자는 사람을 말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사람을 아름답게 하는 사람이구나, 내가.
어,
그런 이름을 어머니 아버지가 지어주신 거구나 라는 걸 제가 어느 날 발견하게 됐거든요.
네.
그래서 아름다운 사람이 발효는 누룩이, 어, 또 누룩, 작은 누룩으로 인해서 많은 것들을 이렇게 발효시키잖아요. 그래서 저는 작지만 이 발효 곰팡이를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어, 영향을 미치는 그런 공방은 또 일을 하는 곳이잖아요. 그렇게 일을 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미자 발효 공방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 뜻이 있었네요.
네.
네.
네, 우리 대표님께서 이 발효식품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있다면, 또 그동안 어떻게 공부를 하시고 또 어떤 과정을 거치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제가 자취를 좀 했는데, 그 자취할 때 그 자취생들이 뭘 해먹는 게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근데 저는 그 자취하면서도 고추장을 담아 먹고 이런 <laughs> 그, 그 당시에 하지, 우리 나이 또래 사람들이 하지 않는 그런 궁금증이 발, 발, 어, 발동해서 고추장도 담아 먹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어, 네.
아마 그런, 그런 게 아마 제 근원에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런데 제가 어, 한 삼 년을 위장 질환으로 많이 아팠던 적이 있어요.
아,
그래서 어, 그 약을 매끼 한 주먹씩 먹게 됐는데, 에, 위를 굉장히 많이 그 약을 먹으면서 더 손상이 됐죠.
네.
그래서 내가 더 건강하게 살려면 어떻게 할까, 어, 그때 든 생각이 약보다 음식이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그때부터 이제 음식에 관심을 갖게 됐고, 어, 저는 사회복지를 전공했는데, 어, 사람과 이렇게 같이 일하는 거는 전, 어, 저하고 잘 안 맞더라고요.
음,
그런데 음식에 대한 얘기만 나오면, 음식에 대한 공부거리가 있거나 그러면, 그거는, 음, 궁금증이 아주, 어, 제가 어떻게 막을 수 없는 궁금증으로 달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 원광대 한방건강학과를 또 공부하게 됐는데요. 어, 거기 가니까 음식도 배우지만 약초도 배우고 또 우리 몸에 대한 원리도 배우고, 그래서 아, 이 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일이 되겠다 싶어서 제가, 어, 그런 쪽에 공부를 많이 했고요. 어, 한 이십 년 정도를 발효에 대한 공부를 학교에서도 했고 학교 바깥에서도 했고, 어, 그런, 그런 준비 기간이 저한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오랜 기간 이제 본래 관심도 있었고 또 건강에 어려움이 있을 때 더 관심을 갖고, 아, 그래서 여기까지 준비하고 공부하고 그랬군요.
예. 네네. 네. 그렇죠. 네. 네네. 네네.
네. 대표님, 우리 여기 공방에서 어, 다른 곳과 차별화되는 어떤 특별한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대표님만의 어떤 비법이나 특별한 재료를 사용한다든지 그런 미자 발효 공방의 강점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어, 제가 귀농한 지 이십 년 차 돼가는데요. 제가 여기 홍성으로 귀농할 때 목표가 뭐였냐면, 아, 내가, 어, 건강한 양념을 만들어서, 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음식을 만들도록 그런 베이스를 제공했으면 좋겠다.
음,
이런 생각으로 가지고 와서 제가 여기 와서 된장도 담그고 고추장도 담그고 뭐 조청도 만들고 발효식품을 꽤 많이 했어요.
네,
그런데 우리 전통 발효식품은, 어, 좀 짠, 음, 염도가 좀 높아요.
예,
그런데 제가, 어, 어, 지난 몇 년 전에 쌀누룩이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는데, 그 쌀누룩을 베이스로 해서 우리가, 어, 전통적으로 담갔던 단, 된장, 간장, 고추장 이런 것들의 염도를 삼분의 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음, 아,
그리고 감칠맛이 더 깊고, 또 우리가 설탕을 쓰지 않아도 쌀누룩에서 나오는 그 단맛이, 음, 양념에 배기 때문에 특별히 설탕을 쓰지 않아도 음식의 맛이, 어, 더 맛있고, 그래서 저, 저희는 베이스가 뭐냐면 쌀누룩을 통해서 염도를 낮춰서 그 양념으로 음식을 하다 보니, 예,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 얘기가, 아, 여기는 환자가 먹, 환자가 먹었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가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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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지난주에도 어떤 분이 오셔서 여기 음식을 먹으면 굉장히 속이 편해, 위장장애가 있으신 분들인데 우리 집 음식을 먹고 가면 그렇게 속이 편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어, 저희 집 전통 음식도, 어, 우리가 그동안 전통 발효를 해왔지만 거기에 조금 더 나아가서 정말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는 이 쌀누룩을 베이스로 해서 염도를 낮춰서 우리가 음식을 해먹는다면 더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겠다. 요즘 성인병이 당뇨, 고혈압, 또 고지혈은 삼 종 세트로 가져가고 있거든요.
네,
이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어, 게 쌀누룩을 기본으로 해서 염도를 낮춘 양념이 아닐까.
아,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저희 미자 발효 밥상 공방은 음식이 그렇게 나갑니다.
음, 네. 쌀누룩으로 저염도, 네.
네. 그렇죠.
네, 대표님, 그, 우리 공방에서 대표적인 발효식품, 또 그 식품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가치나 이야기가 있다면, 어, 앞에 질문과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옛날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많이 먹는 게 된장국 아닐까요?
예,
청국장, 된장국 많이 먹잖아요.
예,
음, 그런데 우리가 요즘에는 일본 문화가 많이 들어와서 낫또라는 것을 또 마-, 많은 분들이 예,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낫또는 낫또균 하나로만 만드는 청국장이거든요.
아,
그런데 우리나라 청국장은 유익균들이 낫또균보다 무수히 많아요.
예.
그래서 저희는 그러한 것들을, 어, 우리 이, 모르시는 분들한테 또 그 선진 문화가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예, 좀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청국장이 낫또보다 훨씬 더 유익, 유익한 물질들이 더 많다.
아,
그런데 우리가 옛날에는 그 청국장의 냄새가 굉장히 진했어요. 강했어요.
예, 예.
그죠? 그래서 쿰쿰한 냄새가 너무 강해서 어떤 분들은 이제 잘 안 드시기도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것은 온도와 습도를 잘 맞추지 못해서 일어난 현상이에요.
음, 아,
근데 요즘은 온도와 습도를 잘 맞춰주면, 어, 낫또보다 유익한 물질들을 더 많이, 어, 어, 먹을 수 있고 냄새도 그렇게 별로 없는 그런 청국장을 먹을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래서 그거로 또 된장, 간장을 담그면, 제가 지금 우리, 어, 결성면 쌀누룩 발효 동아리를 이끌어가고 있는데, 지난주에 교육 내용이 쌀누룩 버섯 간장을 만들어 드렸어요.
어,
근데 저도 이제 교육을 하, 해야 되니까 제가 먼저 담궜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에, 얼마 있으면 뜨게 되는데 그 버섯 간장이, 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이런 것들을 우리 지역 주민들뿐만 아니라 또 홍성군에 사시는 분들에게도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저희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음식을 하니까 오늘도, 어, 저희 집에 또 여-, 어, 여러 팀이 왔다 가셨는데, 어, 저희 집 발효, 발효밥상의 음식들이 예, 우리 자연에서 나는 것들을 그대로 옮겨서, 어, 그 저염의 양념으로 이렇게 잘 버무리기만 한 거거든요.
음, 네.
그런데도, 어, 사, 삼십 대, 사십 대 이 젊은 분들이, 어, 빈 그릇으로 이렇게 싹싹 드시고 가셔서, 어, 저는, 아, 제가 이렇게 생각했던 것들이, 어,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오늘도 밥상을 치우면서, 어, 제가 들은 생각이었어요.
아, 네. 그렇군요. 그 대표님, 이 발효, 발효라고 하는 이 과정이 어, 우리 몸에 주는 어떤 특별한 이점이 있다면 그 발효식품이 가진 효능과 또 중요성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음, 우리가 아, 무엇을 먹거나 이러면 이걸 소화시키고 흡수하는 작용이 용이해야 이게 우리한테 유익한 물질이잖아요.
예.
근데 어, 우리, 우리가 평생 가지고 있는 소화효소가 있어요.
예.
그런데 우리가 그 발효 음식이 아닌 인스턴트나 아니면 그 밖에 음식을 먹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소화효소를 다 써야 돼요.
음. 어.
그런데 발효 음식, 발효된 음식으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소화효소를 적게 쓰는 거죠.
아하.
그러면 내 몸속에 있는 소화효소를 적게 쓰니까 에너지를 적게 쓰는 거잖아요.
네.
그럼 내 몸이 덜 피곤하겠죠.
음.
그리고 어, 내가 이렇게 발효식품을 먹으면 이미 일 차 소화된 걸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일 차 소화된 것을 먹으면 우리 몸은 이 차, 삼 차를 시작하면 되는 거니까 일 차에 들어간 에너지를 우리가 저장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세이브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그 세이브가 되는 게 뭐로 가느냐? 면역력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면역이 덜 떨어지게 되고 덜 피곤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항산화가 더디되는 거죠. 우리가 노, 어, 항산화가 노화잖아요. 이 노화를 더디게 해주는 게 발효 음식인 거죠.
아.
그리고 이, 이런, 이런 원리를 생각하면 우리가 발효 음식을 거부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그죠?
네.
예. 그래서 저는 이 발효 음식이 이렇게 우리의 노화도 막아주지만 효율도 높여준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어, 저희 남편이, 어, 기계쟁이라 뭔가 잘 만들어요.
음.
제가 뭘 요청하면 잘 만들어주는데 제가 만드는 걸 한 번 쓰면 두 번은 안 써요. 왜 그럴까요? 그거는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 쓰는 거예요. 내가 이걸, 그걸 쓰려고 하는데 너무 무겁거나 너무 거추장스럽거나 뭐 그러니까 제가 안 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저희 남편은 그런 것들을 만들어주길 좋아하는데 한 번 쓰고 안 쓰니까 재미가 없는 거죠.
네.
똑같이 우리도 내가 먹는 음식이 내 몸속에 들어가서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면 얼마나 더 효과가 있겠어요?
예.
발효 음식이 그런 거죠.
음.
발효 음식을 먹게 되면 효율을 더 증대시킬 수 있다.
음.
그리고 발효 음식은 원재료가 갖고 있지 않는 그런 영양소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음. 아.
왜냐하면 쌀누룩 같은 경우는 쌀을 우리가 씹어 먹으면 먹기가 어려워요.
음.
그런데 이걸 누룩으로 만들면 달달해요.
음.
그래서 걔를 음료로 만들면 무설탕 발효 음료를 먹을 수가 있어요.
아.
설탕 없이도 우리가 충분히 단맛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게 쌀에서 쌀 누룩으로 변하면서 생긴 음, 음, 물질이죠.
음. 이, 네.
예, 그래서 어, 쌀 발효 음식은 우리, 어, 우리가 먹는 음식, 음, 음식물의 효율을 높이, 높일 수 있다.
네.
이런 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제 발효를 통해서 소화를 돕고 또 더 건강한 새로운 음식으로 바뀌어질 수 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예.
그러면 대표님이 그 운영하시는 어, 발효 음식을 통한 건강 식당은 어떻게 운영을 하시는지요?
네. 저희는 미자 발효 공방과 미자 발효 밥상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 네.
어, 이 같이 운영하게 된 이유는, 어, 제가 미자 발효 공방을 통해서, 어, 이런 교육을 해보니까 음식을 맛볼 기회가 없는 거예요.
음. 예.
그 이렇게 좋은 양념을 만들어 놨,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음식을 해서, 어, 먹여봐야, 먹어봐야 내, 정말 이 음식이 좋구나, 정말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음식이구나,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음식이구나, 내 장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음식이구나를 알 수가 없잖아요.
예. 음, 음, 음.
안 먹어보면.
예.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미자 발효 밥상도 해야겠구나. 그래서 다시 허가를 받아서 미자 발효 밥상을 운영하게 됐어요.
네. 음,
그래서 미자 발효 밥상은 점심 한 끼라도 내가 건강한 음식을 먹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점, 매일 점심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저녁이나 토요일 같은 경우는 예약을 하실 경우에 그 한해서만 운영을 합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매일 점심, 매일 점심시간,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그리고 저녁 같은 경우, 아니면 공휴일, 토요일은 예약을 통해서 할 수 있다.
네네. 네, 토요일. 네네네.
네.
예, 오늘도 드시고 가신 분이, 어, 다, 다음, 음, 이번, 다음 주 토요일 날 예약을 하고 가셨어요.
네. 아, 그러시네요.
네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대표님 공방을 그 운영하시면서 언제가 제일 보람이 있으신지요? 그리고 또 앞으로 어, 이루고 싶은 비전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어, 미자 발효 공방을 운영하면서, 어, 제가, 어, 경험하는 바는, 제가 이제 교육을 우리 공방에서도 하지만 외부에 나가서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공방에 오시는 분들이 맨 처음에는 저희가 지금 오 주 과정을, 오 주 과정 전에 또 저염된장 만드는 시간도 있었는데, 그 저염된장을 만들어, 만들어 가신 분들이 이, 지금이 여름철이 다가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쌈채소를 많이 먹게 되죠.
예.
근데 저희가 만든 저염된장으로 쌈채소에 그 양념으로 쓰니까 너무 가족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분들이 처음에는 아우, 내가 먹, 먹어보던 된장 맛이 아닌데, 쌈장 맛이 아닌데 저게 맛있을까?
음,
이런, 어, 의구심으로 시작을 하셨는데, 제가 이 공방 교육을 하면서 어, 매, 매번 토요일 날 밥을 드려요. 저희 미자 발효 밥상 밥을 우리 손님들한테 대접하듯이 그대로 해서 드리거든요.
음,
그, 그러, 그렇게 삼 주를 지나다 보니까 이분들이 이제 토요일 날 교육을 오시면서 밥은, 점심은 반드시 미자 발효 밥상에서를 생각하고 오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아, 이분들이 이제는 이 발효 음식에 대한, 아, 이제 이, 에, 그 개념을 이해하셨구나. 먹어보니 정말 맞구나. 그리고 또 내가 소화를 해보니 내 몸이 잘 흡수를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체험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너무 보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위가 나빠서, 어, 뭘 먹으면 그냥 이렇게, 어, 그 뒤가 불편해가지고 소화제를 먹어야 되거나 뭐 이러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이 에, 자기들끼리 이 밥을 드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음,
여기서 밥을 먹고 가면 속이 편해.
네, 음,
이런 말씀을 제가 이제 이렇게, 어, 귓전으로 들었는데, 어, 너무 보람이 있더라고요.
네,
예, 이게 사람을 살리는 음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네, 그런 보람이 있고, 네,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발효식품을 통해서 찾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시네요.
네. 네.
대표님, 어, 우리 미자 발효 공방이 단순히 어떤 발효식품을 판매하는 걸 넘어서 대표님께서 어, 이루고 싶은 더 큰 목표가 있다면, 꿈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으실까요?
어, 저는 이 꿈이 있지요. 어, 이 작은 지역이지만 이 지역에 발효 음식 전문점으로, 어, 그 맛집으로 선정될 수, 선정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예.
이런 음식점이 곳곳에 미자 발효 밥상 일 호점, 미자 발효 밥상 이 호점, 이렇게 일 호점, 이 호점, 삼 호점 이런 밥상이 늘어, 늘어날 수 있도록 제가 아, 꿈을 가지고 키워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홍성 지역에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결성이잖아요. 홍성에도 하나, 내포에도 하나, 이렇게 이 지역에 미자 발효 밥상을 통해서 홍성 국민 모두를 건강하게 해주, 해주고 싶은 그런 꿈이 있습니다.
음. 네. 그 꿈이 꼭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리 그 대담 티비에서는 미자 발효 공방의 박미자 대표님과 함께 아, 깊고 향긋한 발효의 세계를 아, 탐험해 보았습니다.
공방 이름에 담긴 우리 어, 대표님의 그 따뜻한 어, 의미에서부터 오랜 시간과 정성으로 빚어낸 발효식품 이야기, 그리고 이 길을 걸어오시면서 느끼셨던 진실한 그 진솔한 마음까지 우리 대표님의 삶의 지혜와 발효에 대한 깊은 애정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우리 박미자 대표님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예, 어, 이제 막 발을 내디딘 미자발효밥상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아, 칠제 대담티비는 아, 앞으로도 우리 주변의 소중한 이야기와 삶의 지혜를 나누는 유익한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해 주시길 바라고 오늘 방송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